네, 안녕하세요. 김익서입니다. 사십육 회차 SQLD 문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 과목 보시죠. 속성 구분하는 문제 또 나왔습니다. 사십오 회차에서도 나왔고 사십육 회차에서도 똑같이 나왔어요. 기본 속성, 파생 속성, 설계 속성, 관계 속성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식별자 종류 묻는 문제 나왔어요. 식별자 종류. 주식별자냐, 보조식별자냐. 제가 옆에다 이거 적어놨죠. 좀 단순화해서 적, 적어놨어요. 책에 있는 내용을. 유아이디 피케이면 주식별자, 피케이 아닌데 데이터를 특정할 수 있는 값이면 보조식별자. 얘는 주식별자, 주민등록번호는 보조식별자. 내부에서 있으면, 내부에서 만들어지면 내부식별자. 아니면 외부식별자. column이 하나면 단일식별자, 두 개 이상이면 복합식별자. 이런 거 복합식별자. 그렇죠? 이거 단일식별자. 얘도 단일식별자, 얘도 단일식별자. 업무에서 만들어지는 식별자면 본질식별자, 아니면 인조식별, 인조식별자. 이 표창 순번 같은 경우는 그냥 무의미하게 일, 이, 삼, 사 채번하는 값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인조식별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상속, 비상속 모델의 장단점, 이건, 이런 거 나왔어요. 자, 왼쪽은 상속 모델, 오른쪽은 비상속 모델이에요. 자, 상속 모델의 이 장점은 뭐죠? 장점은 이 지점에서 이 세계 지역 본부에 있는 어떤 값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바로 조인해서 값을 찾을 수 있어요. 왜죠? 여기에 세계 지역 본부 아이디 값이 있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못해요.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여기 가고 항상 그렇게 가야 돼요. 때에 따라서는 이게 성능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데이터가 아주 많거나 할 때. 자, 그런데 얘는 이렇게 상속 모델을 하면 또 단, 단점이 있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예요. 이 단점은 이 단계를 거칠 때마다 이 피케이 값이 계속 늘어나요. 유아이디 값이. 어떤 데이터 모델은 보면 이 유아이디 값만 열 개 이상인 데이터 모델도 있어요. 이제 어느 수준에서 여기에 상속을 비상속을 끊느냐, 이것도 modeler마다의 그냥 판단인 거죠. 어떤 정해진 규칙은 없고요. 그래서 상속, 비상속 모델의 장단점을 구한, 이렇게 파악해보는 문제 나왔고요. 이알디 표기법. 이알디 표기법은 뭐 반드시 알아야 되는 문제죠. 사십오 회차에도 나왔고 사십육 회차에도 나왔고 SQL 문제 풀 때도 필요하고 이거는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알디 표기법에 대해서는 확실히 딱 보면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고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다음 정규형 또 나왔습니다. 정규형. 일 과목에서 정규형이랑 이알디 표기법이 안 나오기가 어렵죠.
정규형. 이런 거 나왔어요. 기본키가 아닌 모든 속성이 기본키에 완전 함수 종속된 상태의 정규형. 그렇죠? 이정규형이죠. 이정규형. 일정규형, 이정규형, 삼정규형은 어떤 건지 다 알고서 시험 보셔야 정규형 문제 풀 수 있습니다. 다음 모델 설계 부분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이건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개념 모델에서 고객과 서비스가 M 대 M 관계예요. 그러면 얘를 논리 모델로 만들면 얘를 정규화해서 일 대 M, 일 대 M으로 쪼개서 이렇게 교차 entity를 만들어야 되죠. 교차 entity를 만들 때 이렇게 상속관계로 만들 수도 있고요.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상속관계로 만들 수도 있고 비상속관계로 만들 수도 있죠. 장단점이 있는데 먼저 만약에 한 명의 고객이 같은 서비스를 가질 수 없다. 이런 제약 조건이 있으면 모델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왜냐면 얘는 피케이로 이미 constraint가 걸려 있기 때문에 한 고객이 같은 서비스를 여러 개 가질 수 없어요. 이거를 DBMS 내에서 constraint로 제어해줘요. 얘는 그런 제약 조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의 고객이 같은 서비스를 여러 개 가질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할, 그러면 이거를 개발단에서 프로그램으로 제어해 줘야 돼요. 그 차이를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도메인, 속성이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다. 이런 거 묻는 문제 나왔고, transaction의 특징에 대해서 묻는 거 나왔습니다. ACID. 이거는 한번 책을 보시면 에이씨아이디를 파악하시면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transaction의 특징. 그 다음에 이 과목 보시죠. 사십육 회차 이 과목에서는 윈도우 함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윈도우 함수, 뭐 rank, dense rank, row number, 뭐 ratio to report 이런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rows between하고 range between 차이 이거 묻는 문제 나왔고, row number 써서 상위 몇 건 구하는 거 이런 문제 나왔죠. 우리 교재에서 봤던 이 row number를 써서, 그죠? 상위 몇 번째 거 구하는 거, row number를 써서 ename으로 넘버를 매겨놓고 일, 이, 삼 이렇게 매겨놓고 이 rnum 값이 삼인 거, 이 ordering으로 했을 때 상위 세 번째 값 갖고 오는 거 이렇게 쓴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rows between하고 range between 기억나시겠죠? 우리 강의 들었으면 order by를 쓰면 얘가 range between으로 바뀌어버린다. 안 쓰면 rows between이고. 그럼 rows between하고 range between하고 차이는 뭐다? 만약에 내가 여기를 읽었을 때 rows between이면 이 파티션부터 처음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rows between unbounded preceding and current row라고 하면. 자, 근데 range between으로 바뀌면 내가 읽은 이 값의 범위까지예요. 여기부터 내가 읽은 값의 범위까지니까 삼천까지가 되는 거죠. salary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더해져요. 그래서 rows between으로 하면 여기하고 여기, range between으로 했을 때 여기 이 두 개의 row 값이 다르다는 거, 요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null 관련 문제도 꽤 많이 나왔어요. null 관련 문제. null 관련 문제 나오면 대표적으로 뭐뭐 있죠? MVL, coalesce, isnull, nullif, ifnull 이거 구분하는 문제. 그 다음에 not in에서 null 들어간 문제. 그 다음에 null로 있을 때 group by 하는 문제. 뭐 이런 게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isnull, nullif, ifnull 이거 구분하는 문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 group by 했을 때 값이 뭐가 나오는지 이것도 나왔죠. 이것도 null 관련된 문제라고 저는 분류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죠. 자, 천 번인 사원이 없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죠. where 일 equal 이. 얘는 항상 false이기 때문에 항상 값이 없어요. 얘하고 똑같은 거죠. 이엠피엔오가 천 번인 사원이 없으면 엠브이엘을 씌울 대상도 없어요. 결과가 공집합이기 때문에 영 row return이에요. 자, 그런데 group by절 없이 그룹 함수를 써요. min, average, max, sum 이런 걸 쓰면 null 값에 한 개 row를 return해 준다고 했죠. 얘가 공집합이면 null 값에 한 개 row를 return해 줘요. 그래서 엠브이엘을 씌울 대상이 있으니까 영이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group by를 집어넣는 순간 다시 공집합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만약에 그냥 단순히 건수를 세고 싶으면 그냥 카운트를 쓰시면 된다. 여기까지 강의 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not in과 null. 이거 사십오 회차 때도 나왔던 문제죠. 이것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확장 group by 문제도 꽤 많이 나왔어요. Rollup, cube, grouping sets 뭐 이런 것들이죠. 제일 많이 나오는 거 rollup, cube, grouping sets인데 보시면 rollup은 뭐라고 했죠? 오른쪽부터 하나씩 지워간다. 그래서 group by deptno job 하나 지우고 group by deptno 또 하나 지우고 group by 전체 이렇게 나온다고 했으니까 얘를 grouping sets로 바꾸면 디피티엔오의 job으로 group by, 디피티엔오로 group by, 전체로 group by 이렇게 한다고 강의 때 설명드렸었는데 기억나시죠? 얘하고 얘를 알아두시면 시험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계층형 query 많이 나왔습니다. 계층형 query. 기본적인 사용법, start with, connect by, prior 이런 거 파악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노드 제거하고 분기 제거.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니까 그림이 좀 조잡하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다 connect by 풀고 얘만 제거하는 거, 저 이거 노드 제거, 얘 말고 얘 밑에 있는 자식들도 다 제거하는 거, 이거 분기 제거, 뭐 노드 제거하고 분기 제거 어떻게 하는지 강의 때 배웠으니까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디디엘, 디씨엘, commit, rollback 이거 구분하는 거 나왔어요. 디디엘과 디씨엘 구분하는 거. 이 SQL 문장의 종류 디엠엘, 디디엘, 디씨엘, 티씨엘, commit, rollback 이런 거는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항상 나오는 문제죠. 이거 빨간색으로 안 칠했는데 이건 항상 나오는 문제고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니까 제가 그냥 검은색으로 칠했어요. 특별하지 않고 항상 나오는 문제니까. Join 항상 나오죠. Outer join, cross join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order by 나왔어요. Order by. Order by null 순서. 오라클은 ascending 하면 null을 가장 나중에 보여줘요. 그렇죠? Null을 다른 값보다 큰 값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null을 그냥 나중에 보여주는 거예요. 엠에스 에스큐엘은 null을 가장 먼저 표시해줘요. Descending 하면 null을 가장 먼저 표시해줘요. 오라클은. 근데 ascending, descending을 값은 ascending, descending을 하고 null만 먼저 보여줄래, 나중에 보여줄래를 오라클은 지원하죠. 그럼 nulls first, nulls last. 이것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함수 사용법 나왔습니다. Substring, round. 특별, 특히 이 라운드에서는 이 두 번째 인자 값을 마이너스 쓰는 거 문제가 나왔어요. 이것도 우리 강의 때 봤죠. 강의 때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union all, union, 마이너스.
이거 결과 예측하는 거, 사용하는 거 이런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SQL 결과 예측하는 문제가 몇 문제 나왔는데요. 이거 subquery 썼을 때 나오는 거, any하고 all 했을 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group by하고 having 했을 때 결과 몇 건 나오고 어떤 값이 나오는지 예측하는 문제가 나왔으니까요. 이것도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육 회차 문제는 분석함수하고 확장 group by, 그 다음에 connect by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null 관련 문제. 이런 부분은 한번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사십칠 회차 시험 보실 때 꼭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김익서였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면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